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구형 핸드폰을 사용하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핸드폰으로 내비게이션을 쓰시다가 전화가 와서 길을 잘 보지 못해서 다른 길로 가버린 그런 경험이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유튜브를 보다가 다른 뭔가를 해야 돼서 유튜브를 잠깐 보지 못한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핸드폰을 바꾸고 나서 남아있는 구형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비게이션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내비게이션은 핸드폰 내비게이션입니다. SK통신 같은 경우 LTE 요금제에 가입되어 있을 경우 데이터 함께 쓰기라고 해서 유심을 하나 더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유심비만 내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집에 쓰던 유심을 가져가면 유심비를 안 내도 되고요. 매달 9,000원의 기본 요금은 면제가 됩니다. 5G 요금을 사용할 경우에는 8만원 이상 되는 요금제를 사용해야 가능하다고 하니까 LTE에서 5G로 가시려는 분들 미리 유심 2개 받아놓은 후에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구형 핸드폰을 차에 아예 장착을 해놓고 차에 탈 때마다 켜서 내비게이션을 실행을 하면은 내비게이션을 켜는 것을 잊지 않게 되기 때문에 혹시 모를 과속딱지, 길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경험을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데이터 함께 쓰기를 이용해서 차에서 남는 핸드폰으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유튜브를 볼 때 상당히 좋습니다. 프리미엄 요금제에 가입되지 않은 경우에 유튜브를 보다가 다른 뭔가를 해야 될 때 유튜브를 잠깐 못 보게 됩니다. 남는 핸드폰이 하나 더 있으면 유튜브를 켜놓고 나머지 핸드폰으로 다른 일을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는 영상을 찍을 때 좋습니다. 남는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게 되면 영상을 찍다가 전화가 와서 영상에 방해가 받는 그런 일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함께 쓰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그 안에 유심 칩이 들어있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 같은 것도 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남는 핸드폰 사용으로 더 편리하고 재미난 생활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상 생활의 기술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